Head east on Ball Road toward Moody Street, then turn right onto Moody Street.
오늘은 하늘에서 내려다본 모습을 한번 볼까요? 이 집은 이렇게 코너에 있죠. 어, 저희가 작업하고 있는 내용은 잘 보시다시피 이쪽에를 아니죠. 여기까지 잘랐어요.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잘라서 이 앞에를 방 네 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잘라서 앞을 one unit으로 나누고요. 여기 뒤에를 요만큼까지, 여기가, 여기까지도 extension 된 부분이에요. 사실은 저희가 이거, 아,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여기 two bedroom one bath로 하고 있는 작업이고요. 이쪽은 주차장을 저희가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한번 모습을 보시면 좋겠는데, 이쪽이 이제 서향이에요. 이렇게 정확하게 다시 나누면은, 네, 자, 이쪽이 서향이고요. 이쪽이 들어오는 입구가 북향이고요. 이쪽 뒤채가 남향 햇볕을 많이 받고 있죠. 네, 이쪽이 동향입니다.
여기까지는 비슷한 광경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post, 예, 요것이 이 안에가 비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화장, 그 kitchen하고 living room의 공간이 좁아졌기 때문에 dining table을 놓을 자리가 좀 애매해졌어요. 그래서 얘를 날리는 걸로 오늘 합의를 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것이 없어진 것을 보게 되실 거예요. 자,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가시면 이제 여기 문 하나를 통해서 화장실과 각각 양쪽 방을 보셨었죠? 예, 여기 화장실이 아직 방으로 변하는 과정입니다. 화장실 있죠? 예, 방으로 다시 직접 가서 이렇게 변했고요. 예, 여기 옷장이 있죠? 여기 옷장. 예, 이렇게 있고요. 자, 밖으로 나갈게요. 이렇게 나가서 반대편 방을 가던가 화장실을 가던가 아니면 이렇게 living area로 가게 되겠습니다. 네, 드디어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에 이렇게 문을 뚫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바깥으로 deck가 이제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L자 kitchen이 생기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저쪽 방에 이제 그 지붕을 씌우는 거를 완료를 했습니다. 이쪽 뒤채에 있는 방이고요. 지금 여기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 fill out 했습니다. 그래서 벽을 다 쳤고요. 방음까지 할 수 있게 다 채워 넣었습니다. 그리고 kitchen 쪽으로 향하는 문을 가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 무드로 나왔죠? 자, 여기 복도로 통과를 해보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네, 화장실로 쭉 들어가겠고, 그 다음에 여기 왼쪽, 여기가 washer and dryer, stackable washer and dryer. 그리고 이쪽 방으로 진입을 하게 되죠. 네, 보시다시피 많은 전기선들이 이렇게 내려와 있고요. 여기에 옷장이 이렇게 쳐지고 있죠. 네, 이제 좀 윤곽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화장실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이렇게 천장을 얹었고요. 이 옆 벽은, 어, 창문을 놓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게 동향인데요. 이게 옆집을 바라보고 있는 곳이고 딱히 어떤 뭐 view적이랄지 공간 활용 면에서도, 어, 그냥 여기를 다 막아 놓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예, 이쪽에 다 뚫어놔 가지고 드디어, 어, 좋은 전경을 맞이할 것이고, 이쪽 레벨로 이렇게, 어, 데크를 놓을 거니까 여기 선, 이 선까지. 예, 그래서 이쪽 공간까지 활용하는 그런, 어, 효과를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electric 패널을 달고 있죠? 예, 이렇게 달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벽을, 어, 칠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좀 살펴봤고요. 아이고. 그래서 지금까지는 무난하게, 네, 잘 진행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감사합니다.